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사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에 참석하신 시외 사부 대중께서는 아시겠습니까? 목전에서 제가 주장자를 들어서 여러 대중께 보여드렸습니다. 이 주장자를 들어서 보여드린 이 소식을 아시겠습니까? 하고 물은 것입니다. 이 목전에서 여러분과 제가 마주보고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 주장자를 들어 보이는 이 소식을 바로 알아차린다면 매일매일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주 천하에 어느 곳 할 것 없이 항상 부처님이 출현하신다. 천공불이라 푸른 하늘도 그대로 부처의 모양으로 항상 영원히 나타내 보여주고 있고, 해와 달도 만상을 비추는 그 모습은 항상 부처의 모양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 산천이 솟아서 울차게 지금 녹음이 우거져 있는 이 모습도 부처의 모양을 잘 보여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이 숨을 쉬고 있는 그 자체가 바로 부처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 있는 것을 바로 아시는 분이 몇 분이나 있겠느냐. 금일대중께서는 자기의 그 진면목 자리를 참 모양, 참 얼굴, 그 자리를 바로 척 한번 깨트려서 돌이켜서 한번 본다면은 처처연화불찰이라 가는 곳마다 발걸음 옮기는 곳마다 여러분이 부처님의 세계의 궁전이 항상 이 세상에 그대로 드러나 있을 것이다. 하! 봉두적각 무보관이라. 그렇게 되면은 머리를 더부룩하니 빗지 아니해도, 머리를 빗고 따듬고 바르지 아니해도 더부룩한 머리 있는 그대로가 빛이 나고, 또한 떨어진 신발을 신고 또한 맨발로 간다 하더라도 머리 위에는 보관이 없다. 이거는 무슨 소리냐? 이 세상에는 밑에 하급 공무원부터 올라가는 차제의 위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또 올라가서 마지막에는 왕이 되는, 대통령이 되는 자리까지 마지막 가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렇게까지 갈 때까지는 항상 거기에 따르는 직책의 이름이 따르는 것이고, 거기에 따르는 모자를 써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머리는 보관을 쓴 게 없다. 또한 더부룩한 머리에 맨발로 걸어가는데 머리에는 보관이 없다. 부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맨발로 걸어가셨거든. 맨발로 걸어가는데도 세치 이상 땅 위로 연꽃이 자동으로 땅에서 솟아서 부처님의 발을 받듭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맨발로 걸어가시되 발에 일체 먼지가 묻지 않는다. 머리에는 보관이 없어요. 부처님 좌우에 보면은 보살은, 서 있는 보살은 머리에 보관을 다 썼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본존불은 머리에 보관이, 관을 쓴 것이 없습니다. 그건 뭐냐? 이 세상에 최고의 절대적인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머리에 보관을 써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천상천하에 그래서 유아독존이라고 했어요. 일천성인이 무언정이라. 여기에는 이렇게 걸어가는 그 앞에는 일천성인도 그 자체가 없다. 별빛이 반짝거리지만은 달빛이 뜨면은 별빛은 죽고 없어집니다. 달빛이 밝지만은 아침 해가 돋아서 햇빛이 방, 방강을 하면은 그 광명 속에 달빛은 죽습니다. 그와 같이 부처님이 이 세상에 발을 걸어서 걸음걸음이 행할 때마다 그 광명을 놓는데 그 광명 속에 오늘 일체 모든 중생이 마음의 문을 열고 함께 태평가를 부르게 된다. 이것이 오늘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일체 중생이 그래서 태평가를 부르게 된다 이겁니다. 금일 대중은 만약 알지 못했다 할진대는 다시 고인의 말을 인용해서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십칠 종의 대인상이라. 부처님은 삼십이 상과 팔십 종의 거룩한 몸매를 가지고 나타나 이 세상에 출현하셨거든. 부처님이. 그건 뭐냐? 사바세계 중생이 무명을 아버지로 삼고, 우리 중생의 아버지가 누구냐? 무명이 무명. 무명이 중생의 아버지예요. 캄캄한 어두운 무명이 중생의 아버지고, 애착, 애성. 어머니는 애, 애착이 있고 애성이 있어요. 애착, 애성, 그거를 어머니라고 합니다. 무명의 아버지와 애착의 어머니를 거기에서 태어난 것이 우리 중생입니다. 우리 중생들은 거기에서 태어났지만은 나고 죽는 생사의 고통 속에서 항상 헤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태고 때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사바세계 중생은 무명의 아버지와 애착의 어머니의 사이에 태어난 우리 중생들은 그 고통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항상 고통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고통을 해결할 길도 모르고 그렇게 우리는 거기에서 수레바퀴 돌듯 그냥 거기서 살다가 또 죽고 살다가 죽고 하는 그 고통이 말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 고통을 해결할 길이 없는데 도솔천에서 호명보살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도솔천에서 호명보살로 있는데 많은 이 사바세계뿐 아니고 삼천대천세계 중생이 사는 곳이 많습니다. 이 사바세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적세계가 삼천대천세계인데 그 세계마다 중생들이 사는데 그 세계의 부처님이 다 회의를 하더니 도솔천에서 중생제도하러 나는 어느 곳으로 가겠다. 나는 어느 나라로 가겠다. 어느 곳으로 어느 별, 별이라 별 세계인데 어느 별의 세계로 가겠다. 나는 어느 별의 세계로 가겠다. 다 그랬는데 이 사바세계도 별이라 그 별 중에 하나인데 이 사바세계는 아무도 안, 안 와요. 안 가요. 부처님이 자, 간다는 자원을 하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사십, 오십육억 칠천만 년 후에 가야 미륵 부처님이 사바세계 중생 제도하러 오실 때가 된다 이거예요. 그동안에는 부처님이 오시는 게 없어. 미륵 부처님이 오십육억 칠천만 년 후에 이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하러 오시는데 그 사이에는 아무도 오실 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호명보살이 가만히 보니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를 해야 되는데 왜 사바세계를 안 가려고 하느냐 물으니까 모든 부처님 하는 말씀이 사바세계 중생은 이 사바세계 오욕락을 좋아하지 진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을 안 듣습니다. 그 말 안 듣는 중생한테 가가지고 내가 아무리 가본들 뭔 소용이 있겠냐. 그래 나는 안 간다. 다 다른 별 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호명보살이 아, 안 되겠구나. 자비심을 내가지고 내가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로 해야 되겠는데 내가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로 갈 시기는 아니라 차례가 아니에요. 미륵 부처님 그 뒤에 호명보살이 중생 제도하러 올 수 있는 시기가 차례가 돼 있는데 자기, 자기가 내려올 차례는 아니에요. 이 사바세계. 그래서 가만히 앉아 생각 끝에 삼칠일을 잠을 안 자고 용맹정진을 했습니다. 용맹정진이 그래 중요한 거예요. 용맹정진을 해가지고 미륵 부처님 보다가 사십이 급이 뒤떨어졌는데 뒤떨어졌기 때문에 못 나오는 거예요. 사바세계 오십 퍼센트 못 와. 그런데 사십이 급을 뛰어넘었어요. 삼, 칠, 이십일 일 용맹정진을 해가지고 용맹정진이 뛰어넘었어요. 미륵 부처를 뛰어넘었어요. 그 미륵 부처님, 부처님보다 앞서, 앞서, 앞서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미륵 부처님보다 내가 앞섰으니 내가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로 갈 수 있는 내 차례가 됐다. 자기 차례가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바세계에 그래 오신 겁니다.
인간 백 세 사는 시대, 우리가 인간이 백 살 살아요. 이 시대는 지금 백 살을 사는 시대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바세계에 오신 것입니다. 그 사바세 교주라요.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하러 오셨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바세계 제도하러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냥 몸이 아니고 삼십 이상 팔십 종의 거룩한 몸매를 가지고 오셨다 이거라요. 그거는 이제 일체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만가지 덕과 만가지 복과 만가지 지혜와 대자비 이런 거를 아주 원만하게 다 갖추셨다 이거라요. 그래서 이 사바세계 부처님이 중생 제도하러 오신 것이다. 그래 삼십, 삼십 이상 팔십 종의 대인상을 장엄미묘, 아주 장엄하게 미묘하고 아주 맑고 깨끗한 법신으로 시연 탄생이라 이 사바세계 중생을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마야부인 태중에 들어가 가지고 중생을 위해서 이 세계상에 사십구 년 동안 부처님이 중생을 위해서 사십구 년 동안 법, 법을 설하시고 중생을 위해서 많은 중생을 제도하시고, 부처님 당시 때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 때는 부처님이 제도 안 한 중생이 없어 다 제도했어요. 뭐 짐승이면 짐승, 코브라같이 독한 독사면 독사, 뭐 할 것 없이 모든 중생을 부처님이 그 당시 다 제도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처님께서는 대작불사를 이루셨다. 그러면 어떤 것이 대작불사인가 이 말이죠. 대작불사가 어떤 게냐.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이 또 선방 공부하는 분뿐 아니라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이 다 같이 여래 부처님의 여래, 부처님이 여래라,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여래의 진리의 향수의 바다에 함께 우리가 같이 들어와서 다 부처님의 진리의 대법륜을 굴리고 전한다는 그런 원력을 여러분이 세우는 것이 바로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여러분이 정정 가져야 할 마음 자세라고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이 나도 부처님처럼 나의 중생 속에 불성이라 하는 게 있어서 우리는 사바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다 이거라. 부처님이 이 사바세에 오신 거는 우리 중생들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그 길을 가르쳐 드린 겁니다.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뭐냐, 그 대책이 뭐냐 할 때 사람마다 나의 석가모니와 똑같은 불성을 가지고 있다. 석가모니와 같은 그런 영원히 살고 영원히 행복하고 영원히 즐거운 그런 부처의 자리를 나와 똑같은 것을 중생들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 사바세계에 오셔서 중생들한테 일러준 겁니다. 가르쳐 줬어요.
우리 중생들이 중생이라 하는 껍데기 이것만 가지고 살지 말고 중생의 껍데기 아닌 진짜 나와 같은 똑같은 부처의 자리가 가지고 있다. 그거를 여러분이 믿고 돌이켜서 보면 너 자기 본인들한테 다 있다. 다 있는 것을 바로 알면 여러분도 나와 똑같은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이거라요. 그, 그 길을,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가르쳐 준 겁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도 우리 국민이 살고 있지만은 이런 그 고통을 면할 수 있는 그 길을 벌써 삼천 년 전부터 전해내려오는 말이 있고 이 땅에 전해줬지만은 우리나라 국민은 지금 오천만 뭐 넘지만은 이 길을 알고 이 길을 따라서 공부하는 사람도 많지 않고 이 길을 따라서 우리들이 공부를 하려고도 하지 않고요. 또 이거 자체조차 모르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잘못된 생각의 사고방식에 또 다른 데 이런 데에 빠져가지고 진리의 바른 길을 상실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의 바른 길을 우리는 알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를 상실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삼천 년 이상의 내려오는 우리 부처님 말씀하신 이 길이 바로 우리들이 가장 이 세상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인데 그 가르침을 우리는 모르고 상실하고 살았다 이겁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들은 지금 고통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눈앞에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들은 여러 가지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각계각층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 또 기업하는 사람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주사 맞으면 죽지 않나 이렇게 지금 겁이 나가지고 못 맞는 사람도 있고 지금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이게 맞으면 죽는다는데 이거 어떡하나 이 고민이 있어가지고 뒤로 미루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뒤로 미루는 분이 있다. 이래 안 맞으려고 좀 더 살라고 이제 그 살아보겠다고 이제 이러는데 <laughs> 이런 지금 공포 속에 살고 있다. 이라 맞느냐 안 맞느냐, 맞아야 되느냐 안 맞아야 되느냐, 이런 고통을 가지고 우리가 산다. 사바세계는 고통을, 고통을 가지고 사는 것이 사바세계라. 이 병고로 고통을 받고 재산이 있어서 고통이 받고 재산이 없어서 고통을 받고 명예가 있어서 고통받고 권력이 있어서 받고 권력이 없어도 받고 이 고통을 받는 것은 매일 마찬가지라. 권력이 있어도 고통을 받고 권력이 없어도 고통을 받고 재산이 있어도 고통을 받고 재산이 없어도 고통을 받고 모두가 고통 속에 살고 있다 이라. 이 고통을 면할 길이 어디에 있느냐 이라. 이거는 여러분의 불성의 마음으로 돌아가면은 일체 코로나 세균뿐 아니라 어떤 핵무기도 침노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핵무기. 핵무기가 떨어져도 여러분의 불성의 속에 돌아, 돌아가면은 안 죽는다 이거라요. 실제로 살아난 분이 있으니까요. 선정 속에서 가만히 나라는 내 마음의 불성의 마음의 세계로 가만히 일념으로 돌아가서 깊이 생각하는 일념에서 있는데 핵무기가 떨어졌는데 그 사람은 살았어요. 안 죽었어요. 왜 그 살겠습니까? 오행이 불침이라. 불, 불이 와도 불이 태우지 못하고 물이 와도 물이 나를 적실 수가 없고 어떤 것이 와도 나를 침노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이 코로나를 면할 길도 반드시 여러분의 그 마음의 불성의 마음에 돌아가는 그 마음자리를 가진다면 여러분이 코로나에 아무런 관계를 받지 않는다 이거라요. 그런데 이런 그 불심의 마음을 여러분은 버리고 그 편안함을 구하려고 하지만은 절대 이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됩니다. 이거는 주사만 가지고 또 된다. 또, 또 한 번 또 이게 해결하고 나면 또 그 다음에 또 다른 병이 또 생기는데 병이 되는가? 일체 모든 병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절대적인 길은, 근본적인 해결은 여러분의 다 자신한테 있다. 이라. 자신한테 뭐가 있느냐? 여러분의 불성의 마음자리로 돌아가라. 이라. 왜 딴 데로 빠져가 돌아다니냐 이거라요. 왜 어? 학교 갔다가 집에 돌아올 때 곧장 집으로 바로 와야 되지 왜 딴 길로 빠져서 해찰하느냐 이거라요. 그와 같이 여러분은 왜 불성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길로 똑바로 들어가지 왜 다른 길에 가서 빠져서 해찰하느냐 이거라요. 그러니까는 코로나가 침노하고 겨울에 문틈이 생기면은 찬바람이 들어서 감기가 걸리듯이 여러분의 마음에 틈이 생기면은 그 틈을 타고 오만 잡된 기운이 다 침노에 들어와서 병도 생기고 오만 것이 다 침노해가지고 여러분이 다 죽습니다. 헤어날 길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에 문이 틈이 없다 이기라. 그 틈이 없는 건 뭐냐? 해가 육천도가 된다 하지만은 여러분의 불성의 지혜는 해가 그걸 태우지 못해요. 불성의 지혜가 해를 반대로 태운다는 거라. 그만큼 강하고 뜨거워요. 그래서 거기는 어느 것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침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의 지혜가 그렇다 이기라. 마음의 지혜로 돌아가는 여러분이 불자로서 당당하게 초하룻 날도 그렇고 초파일 날도 그렇고 당당하게 부처님 전에 와서 참배하고 일념으로 기도하고 참선을 하고 집에서도 돌아가서도 여러분이 나는 무엇인가 하고 참선을 하고 기도한다면은 거기에는 일체 모든 게 침노하지를 못하는 거라요. 근데 그 길을 왜 여러분은 주저주저하고 뒤로 물러나느냐 이거예요. 절에 간다 그러면 아이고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데 그 무슨 그런 해괴망측한 말씀을 하냐. 코로나 때문에 절을 못 가다니 말이 되는 말인가 그래. 나는 코로나 해결하려고 절에 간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당당하게 해야지. 어찌해서 그런 생각을 하냐 이게요. 어느 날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가 어, 위기에 처하고 곤란하고 난리가 나고 다 죽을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불교가 앞장서 가지고 구했잖아요. 그렇지요? 왜 그걸 구합니까? 아, 불교는 그런 어떤 무서운 기운이 침노하더라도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절대적인 불, 부처님의 그 진리의 힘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힘으로 다 불교는 모든 걸 대처하고 해결했다 이거예요. 나라를 구하고. 근데 오늘날도 이런 어려운 난국을 구할 길은 바로 부처님의 진리, 이 마음의 여러분의 불성의 진리, 이 진리로 돌아가는 것만이 여러분이 오늘날 모든 어려운 난국을 면할 것이고, 여러분의 개인의 어려운 것도 면할 것이고, 여러분의 개인의 고통스러운 것도 면할 것이고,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그야말로 청정극락국토, 매일매일 부처님이 꽉 이 우주에 존재에 계셔가지고 매일매일 부처가 출현하는 거, 나타나서 보이는 거, 그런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처님이 가르친 말씀이 이 사바세계에 오셔서 초파일날 오셔가지고 가르치신 말씀이시고, 오늘날 우리들이 거기에 따라서 수행하나 공부하는 것도 그런 불성의 마음자리를 돌아가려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 <coughs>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그 뜻도 그와 같은 뜻으로 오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걱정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는 무엇인가라는 자기 불성의 마음으로 마음을 돌이켜서 깊이 생각하면서 부처님께 참배하고 절을 올린 여러분은 일체 모든 것에 걸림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걸림이 없고 코로나와 그런 관계 없습니다. 일체 모든 게 침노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그래 살아가셔야 되고 그런 마음의 신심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오늘날 이 어려운 것을 그렇게 극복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세세생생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은, 이 세상에 사바세계 가서 여러분 살아가야 할, 여러분이 꼭 해야 할 일은 그냥 돈 벌고 밥 먹고 짐승처럼 죽다 가는 게 아닙니다. 나의 절대적인 존재의 불성의 자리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그거를 보고 사람으로서 일체의 걸림없이 멋지게 살아가는 그런 것을 여러분이 직접 체험을 해서 맛을 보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초파일에 부처님 오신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고 앞으로 그래 실천에 옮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탄지언성 발만 문안이 가가 문전에 동장환이로다나. 모아이미 다불. 오늘 제가 여러분과 오늘 부처님 오신 날 함께 자리를 해서 마주보는 이 자리에 바로 여러분이 불성으로 돌아가는 길이 아주 탄탄대로 청 열려 있으니 앞뒤 옆으로 돌아보지 마시고 바로 곧장 가시면은 바로 여러분이 다 성취하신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설법 정중해안명 언하도노 요생사 불조과구 파도줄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